자, 지금 보시면 1부터 5까지의 합을 출력해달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어려웠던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1부터 5까지의 합인데 이거는 조금 우리가 배운 거를 종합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누가 저한테 <clears throat> 1부터 5까지가 아니라 1부터 100까지 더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 뭐 이런 거를 100까지 해야겠죠. 그쵸? 근데 이거 언제 100까지 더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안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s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게요. S라는 변수. 그 다음 0이라는 값을 넣겠습니다. 저는 이 s에다가 1을 더할 거예요. 그 다음 s에다가 2를 더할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거를 좀 더 줄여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줄임말이니까. 똑같은 거 아시죠? 이거나 이거나. 그 다음 저는 3 더하고 4 더하고 5 더하고 쭉쭉쭉 해서 100까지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지금 이 뜻은 뭐죠? 이것도 이렇게 줄여서 쓸 수 있겠죠? 이렇게 s에다 1을 더하겠다 보다는 기존에 있었던 s에다가 1을 더하겠다가 좀 더 정확한 표현이겠죠? 그럼 이거는 뭘까요? 얘는? 얘도 마찬가지로 원래 있던 s에다가 2를 더하겠다, 원래 있던 s에다가 3 더하겠다, 4 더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근데 보시면 지금 패턴이 비슷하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이거? 지금 보면은 패턴이 계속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자, 이제 저는 여기다가 i를 하나 만들 거예요. I는 1이라고 놓겠습니다. 반복문 사용하기 위해서 i를 만든 거예요. 자, 그 다음 여러분 이거 i로 고쳐도 되나요? 안 되나요? 상관없죠? 왜냐? i는 1이니까. 그쵸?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면 될까요? 맞나요? 1 더하기 1은 2니까. 맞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끝이 없겠죠? 이 짓을 또 100번 할 순 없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게 반복문이었죠. 그리고 지금 보니까 패턴은 얼추 비슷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다음 날에 i를 어떻게 해주면 되죠? I는 기존의 i에다가 1을 증가시키겠다. 이해되시나요? 그럼 여기에서 i는 뭐죠? 여기서 i 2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굳이 이거 안 해줘도 되겠죠? 우리 지금 이런 거 하기 싫어가지고 이거 만든 거잖아요. 그쵸? 그 다음 여기에다도 이렇게 써주면, 자, 이런 식으로 써주면 여기에서 i 고쳐도 될까요? 안 될까요? 여기에서 여러분, 여기서 i 출력하면 뭐 나오나요? 자, 여기서 i 출력하면 뭐 나오죠? 2. 여기서는요? 3. 그럼 여기서 i 고쳐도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죠. 왜냐, i는 3이니까. 우리가 바라던 게 맞잖아요. 그럼 여기서는요? I 출력하면 뭐 나오죠? 4. 얼추 패턴 나왔죠? 지금 모양이 어떤가요? 똑같죠? 얘나? 얘나? 얘나. 모양이 지금 완벽하게 동일하지만 여기 위에서 i 값이랑 아래 i 값이랑 다르죠? 지금 변하고 있는다는 걸 알고 계시겠나요? 이거? 우리가 중간에 이런 걸 한 번씩 넣어줌으로써 i가 계속 증가를 하니까 i의 값만 달라지고 있죠. 그 다음 지금 보니까 얘만 계속 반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얼추. 근데 이걸 몇 번 해야 되죠? 우리가 5까지라 했지만 뭐 이거 하면 5번? 근데 100까지 하면은 뭐 100번 하면 되겠죠? 그러면 if문을 써서 limit을 걸면 될까요? If문 100번 써서 하면 될까요? 아니죠. 우리 그러려고 while문 배웠잖아요. 자, 잘 보세요. 지금 여기 sum 있죠? S에다가 첫째 날에 i를 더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s는 뭐가 되죠?
이렇게 쓰는 게 나으려나? 0에서 1이 되죠. 그 다음 i는 1에서 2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자, 그 다음 여기서는요. 1에서 뭐가 되죠? 지금 여기 i 뭐죠? 2. 그러면 1 더하기 2는 3. 이렇게 된다는 거 아시겠나요? 왜냐? i의 값이 증가를 했으니까 s는 1이었다가 1에서 2를 더해줬기 때문에 3이 되는 거고 그 밑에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그 다음 여기서는요. 3에서 뭐가 되죠? 4. 지금 여기서 i는 뭐죠? I는 2에서 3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봐야 돼요. 3에다가 지금 뭘 더하고 있는 거죠? 3. 그러면 여기 결과는 뭐다? 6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점차 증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여러분은 얘네가 모양이 똑같다는 거를 눈치채셨어야 됐어요. 이거. 그러면 뭐 밑에 다 필요 없고 이제 누가 저한테 1부터 10까지 더해달라고 하면 저는 뭐만 하면 되죠? 얘만 10번 하면 되겠죠? 이렇게. 자, 주석은 좀 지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10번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8 그리고 print s죠. 뭐 이런 식으로 s의 값이 지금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i의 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이게 한 10번 정도 되겠네요. 지금 우리가 뭘 한 거냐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이거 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해서 10까지 한 거죠, 지금. 근데 뭐 10번은 괜찮아요. 10번까지는 할 수 있어요. 근데 누가 80까지 더해달래요. 뭐 이거 80번 쓸 수 있어요. 똑같은 것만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이것만. 이렇게. 이것도 있고 뭐 if문 해서 limit 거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 그보다 편한 방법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i가 i가 3까지 limit을 건 다음에 이거를 반복해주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몇 번 반복했는지 모를 때 이거 걸어주면 좋잖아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럼 limit을 걸어놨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써도 이 3 이상은 안 올라가겠죠? 4 이상인가 아무튼. 근데 이것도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더 편한 방법이 하나 있죠. if문 말고 while문 쓰는 거. 이거. 어차피 지금 반복하는 건 얘만 반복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가 알아서 1 더하기 하고 2 더하기 하고 3 더하기 하고 알아서 계산을 해주겠죠? 그리고 여기만 살짝 문제에 맞게 5로 고쳐주면은 1부터 5까지 더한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잘 나오고 있죠? 얘가 거짓이어야지 그제서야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리고 나서 빠져나온 s의 상태는 i를 계속 더했기 때문에 i의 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얘한테 1 더하고 2 더하고 3 더하고 4 더하고 5 더했겠죠. 그래서 이런 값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 i 값이 더 이상 올라가면은 얘가 거짓이 돼서 빠져나올 테니까 이 빠져나온 뒤에 s를 출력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는 조금 많이 헷갈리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달라요. 우리는 보통 뭐 시작점이 여기 있고요. 이렇게 이것만 했었잖아요. 그 다음 끝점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 보폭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그 값을 이렇게 출력만 하면 됐었어요, 원래는. 근데 지금은 아닙니다. 안에서 계산을 다 끝낸 뒤에 계산이 끝난 값을 출력하는 걸 문제에서 원하고 있어요. 얘를 응용을 하면은 뭐 10까지 더해달라 하면 얘만 살짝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100까지 더해달라 하면은 얘도 이렇게 바꾸면 되고요. 왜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얘가 알아서 하잖아요, 계산은. 그 다음 여기서 우리가 print i를 한번 출력해 볼게요. I는 I. 그러면 i는 101이 돼서 빠져나왔겠죠. 이렇게. 이게 돼야지 빠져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연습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잘 보세요. 자, 저는 지금 여기 위에다가 s라는 변수 만들었죠. 근데 여기다 다른 숫자도 아닌 0을 넣었습니다. 근데 제가 왜 하필이면 그 많고 많은 숫자 중에 0을 넣었을까요? 제가 s를 만들긴 만들었는데 이거를 생각 없이 만든 게 아닙니다. 잘 보세요. 제가 이 코드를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보시면 일단 여기에 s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S 이렇게. 그 다음 여기에는 지금 뭐가 들어있나요? 들어있나요? 아무것도 없죠? 그냥 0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기다 사과를 한 개부터 5개까지 나눠서 담을 거예요. 처음에 한 개 넣고, 그 다음에 2개 넣고, 그 다음에 3개 넣고, 그 다음에 4개, 그 다음 5개 넣을 겁니다. 이렇게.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 이 S를 상자라고 봤을 때 지금 S는 0인데 왜 얘는 0일까요? 자, 여러분, 이거를 다 이렇게 담았을 때 총 몇 개죠? 15개. 자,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알고 싶은 거는요, 여기에 있는 이 사과들을요, 이 사과들을 여기에 다 담았을 때 몇이냐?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얘네들을 모조리 여기로 옮겼을 때 여기에 몇 개가 들어있냐? 이건데, 만약에 여기에 미리 사과를 10개를 넣어놨어요. 그러면 이 결과에 당연히 영향을 주겠죠. 제가 지금 원하는 건 1부터 5까지 합이에요. 근데 거기에다가 10을 더해버리는 거잖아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10개가 미리 들어있었으면은 얘까지 포함해서 이걸 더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근데 우리가 원한 값은 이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다? 얘가 빈 상자여야지 진짜 우리가 원하는 결과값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야 하나 담고 두 개 담고 세 개 담고 뭐 다섯 개 담았을 때 정확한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s가 왜 0이어야 되는지 이걸 좀 아셔야 되고요. 그다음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거. 그래서 이거는요, 여러분이 좀 주석을 달면서 while문 쓰지 마시고 아까 처음에 했었던 거 있죠? 제가 처음에 여기다 막 주석 쓰면서 이걸 몇 번 복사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한번 대입을 하면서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또 하나는 이 프린트 있죠? 이거를 여기다 넣으시는 분 계세요. 근데 여기다 넣는 게 왜 안 되냐? 우리가 원하는 건 딱 이 결과값만 얻으면 돼요. 근데 굳이 여기다 넣으면 얘가 계산하는 과정을 일일이 다 보여주겠죠. 근데 우리는 이건 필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프린트는 여기다 쓰는 게 아니라 딱 결과값만 얻으려면 여기다 쓰는 게 맞겠죠. 이렇게. i는 우리가 보기 위해서 쓴 거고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것도 딱 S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자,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더 보기 쉽겠죠? 왜 S냐? sum 이어서 S입니다. sum. 합을 출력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